안녕하세요. 바노바기 성형외과 대표원장 반재상입니다. 오늘은 노화현상이 진행되면서 얼굴살이 빠지는 현상, 그리고 탄력이 떨어지면서 전체적으로 볼륨이 변하면서 생기는 노화 현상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꺼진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방법은 필러와 지방이식 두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지방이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화가 진행이 될 때 볼륨의 변화가 생기는데요. 이때 얼굴살이 빠지면서 이마에 주름이 생기고 또 관자놀이 부분도 꺼지게 되고 이 눈꺼풀도 움푹 들어가게 되고요. 그에 따라서 눈꺼풀이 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눈밑도 꺼지게 되고 이 앞볼도 밋밋해지고요. 이런 옆볼 부분도 파이게 되고 또 팔자주름이나 마리오네트 라인도 꺼지게 되는 그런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얼굴에 콜라겐이 빠지면서 피부가 얇아지는 현상 때문에 이렇게 얼굴에 볼륨의 변화가 생기기도 하고, 또 실제로 지방이 빠져서 얼굴에 이런 볼륨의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지방이식이란 이러한 볼륨이 꺼져버린 부위에 내 몸에서 채취한 그 자가지방을 잘 넣어줌으로써 볼륨을 되살리고 또 탄력 있는 얼굴 라인을 만들어주는 그런 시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지방이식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남는 지방, 대표적이죠. 배나 허벅지 이런 데서 불필요한 지방을 잘 빼서 그 지방을 원심분리기로 돌려가지고 순수한 지방만을 분리시켜서 주입하는데, 이때 지방이식의 생착률을 높이기 위해서 자기의 피를 뽑아서 하는 PRP 방식이라든가 아니면은 줄기세포 같은 걸 섞어서 하는 줄기세포 방식의 지방이식을 할 수 있습니다. 지방이식은 주로 이마나 이런 볼, 앞볼 같이 조금 넓은 부위, 그런 부위가 가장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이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냐 하면 딱 보는 순간 얼굴이 말라서 좀 안 돼 보인다, 이런 분들한테 좀 더 좋은 기대를 할 수 있고요. 간혹 얼굴에 살이 충분히 있는데도 부분 부분 팔자주름이 꺼졌다든지 아니면 볼만 조금 패였다든지 이래서 지방이식을 하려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은 잘못할 경우에는 얼굴이 좀 커져 보일 수 있는 부작용을 낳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방이식은 필러와는 다르게 살아있는 세포를 이식하는 그런 시술이기 때문에 생착률에 따라서 결과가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이 부분도 꼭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방이식은 살아있는 세포를 이식하는 거고요. 이 살아있는 세포는 우리 몸에서 생물처럼 움직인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 복부나 허벅지에 살이 찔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식한 지방도 살이 찜에 따라서 이게 같이 부피가 증가할 수가 있습니다. 시술을 해서 적당하게 예쁘게 됐는데 미래에 만약에 살이 찐다, 그러면 그때는 얼굴이 커질 수가 있는 거죠. 생각보다 뚱뚱해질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경과했을 때 모습까지도 고려해서 세심하게 계획을 세워서 해야 되는 시술이 바로 지방이식 수술입니다. 그리고 지방에는 생각보다 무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듦에 따라서 무거운 지방 때문에 처져 보일 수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이 잘 권유해 주는 대로 어느 이상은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실력 있는 의사의 경우에는 단순하게 지금의 모양만 보는 게 아니라 미래에도 이렇게 변하는 그런 모습까지 고려해서 지방이식을 할 수 있다는 거, 그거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방이식의 장점은 무엇보다도 자기 지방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물감에 대한 반응, 또 염증의 발생률이 낮다고 할 수 있고요. 또 그만큼 자연스럽다는 것이 장점일 수 있습니다. 세포가 정착이 되면 얘가 죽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결과가 좀 더 오래 갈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시술을 할 때 줄기세포나 PRP 이런 시술을 같이 하게 되면 피부도 재생되는, 피부가 젊어지는 그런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줄기세포 지방이식과 그냥 일반 지방이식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줄기세포 지방이식이란 지방이식을 할 때 어떤 특정한 세포를 같이 섞어서 주입하는 거죠. 그게 뭐냐면 우리가 지방세포 속에는 특정한 그러한 줄기세포가 들어있는데요. 그 줄기세포를 분리할 때 SVF라는 게 생기게 되죠. SVF에는 줄기세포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면역세포라든가 근육세포 이런 것들을 포함한 그러한 세포 집단인데요. 이 SV의 역할은 혈관을 빨리 재생시키고 또 이 세포들의 필요한 활성 성분을 성장인자 같은 거를 공급하기 때문에 지방세포가 자리 잡는 데 도움을 주고 결과적으로 생착률을 높이게 됩니다. 또한 피부를 젊게 만드는 성장인자나 콜라겐, 히알루론산 등 여러 가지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피부를 젊게 만드는 역할을 할 수가 있고요. 상대적으로 부작용을 줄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줄기세포는 굉장히 민감하고요. 또 이 줄기세포의 숫자, 활성도 이런 것들을 잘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저희 바노바기 성형외과에서는 줄기세포에 대한 전문 인력과 시스템을 도입해서 10여 년 이상 건강한 줄기세포를 추출하고 또 변질 없이 안전하게 그렇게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 번의 추출로 여러 번 시술이 가능하도록 냉동 보관하는 셀 뱅킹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방이식은 본인에게 필요한 양을 주입하고 또 안전한 시스템을 갖췄는지 꼭 체크하시고요. 마지막으로 풍부한 임상 경험을 가진 검증된 의사에게 받으셔야 한다는 것, 이것만 기억하시면 자연스럽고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바노바기 성형외과 대표원장 반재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